복음이라는 말의 원어인 헬라어 유앙겔리온은요, 본래 전쟁 용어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A 나라와 B 나라가 치열하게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사느냐 죽느냐 하는 그 치열한 전쟁의 현장 속에서요, 저 멀리서 언덕 끝에서 파발이 소리를 들려주는 거죠. 우리가 이겼다 하는 그 승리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것이 바로 유앙겔리온, 복음이라는 말의 내용입니다. 복음은 크게 네 단계로 이해가 되죠. 먼저는 죄의 기원입니다. 죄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가는 방향성의 모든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것들, 그 본질적인 모든 것들이 다 죄입니다. 이것은 사회적이며 윤리적인 모든 범죄는 당연히 포함하는 것이고요. 이것을 초월하는 개념이죠. 여러 번 강단을 통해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가 이제는 선과 악을 스스로 구별하면서 살아가겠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선언으로부터 죄가 인간 가운데 들어왔는데 그 죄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거죠. 시시각각 우리는 범죄 행위를 하여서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결정하고 하나님 없이 판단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그 죄된 본성, sin이라고 하는 죄된 본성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우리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죄는 죄의 결과로서 외적으로는 우리를 죽게 만듭니다. 그래서 죄의 결과는 사망이에요. 왜 모든 인간이 죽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니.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는 증거가 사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내적인 결과로는 죄와 사망의 종이 되어 우리가 끌려다닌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죄의 문제가 찾아올 때 우리는 속절없이 죄에 무너지고 타협하죠. 그리고 사망의 문제 앞에 벌벌 떨지 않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세 번째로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죄를 대속해야 되는데요. 레위기 17장의 말씀과 같이 피는 생명이니 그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 죄값을 누가 대신 치러서 죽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제사 속에서는 내 죄 대신 짐승을 죽여서 하나님께 바침으로써 우리의 죄가 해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실상 구약 제사의 현장은 어떤 기쁨과 감동과 은혜가 많은 제사의 현장이 아니에요. 내 죄 때문에 짐승이 대신 죽어가는 죄의 결국을 비참을 보는 그러한 현장이죠. 그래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 결단하고 돌아서는 그 자리가 바로 구약의 제사의 자리입니다. 문제는 피조물이 피조물을 위하여 죽는 제사가 효력이 일시적이고요, 단회적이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창조주가 피조물을 위해서, 피조물의 죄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영원히 그 죄를 대속하시는 은혜의 길을 여시죠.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동일한 본질이시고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하여지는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결국 궁극적으로 이제 우리는 이 대속의 결과를 힘입게 되죠. 어떤 역사가 우리에게 허락되었는가? 죄의 외적인 결과인 죽음이요, 예수님 때문에 영원한 생명으로 바뀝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신자의 죽음은 죽는 게 아니에요. 마지막 썩지 아니할 육의 부활로 살아나는 그 역사를 준비하는 기간이죠. 그래서 신약 성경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 죽은 신자의 죽음을 죽는다 표현하지 않고 잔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 죄의 내적 결과인 죄와 사망의 종되었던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죄에 지지 않아요. 죄에 무너지지 않아요. 왜요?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죄를 깨닫게 하시고 죄를 견디게 하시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시죠. 더 나아가 사망을 이길 힘과 능력과 놀라운 소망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와 사망의 종돼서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함께 가는 거룩한 신자의 삶을 영위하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예수의 복음을 자신의 복음으로 삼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와 같이 담대하고도 명확하게 선포하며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어야 당당해져요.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어야 명확해집니다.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어야 작아지지 않고 세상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다시 한번 물어봐 주세요. 하나님 앞에 신분증 들고 서 계신가요? 내가 하나님 없이 소망 없는 비참한 죄인인가? 이 죄인에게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치셨음을 믿는가? 내 신분과 본질이 바뀌었고 이제는 거룩한 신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름답게 값을 치르며 오늘을 살아갈 것을 결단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복음이 유앙겔리온, 진정한 복음으로 들려지고 느껴지고 깨달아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나의 복음으로 삼아서 담대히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